그래서 그 시절 우리를 설레게 했던 캐릭터들 얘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 봐요.
빨리 먼저 하세요.
저는 너무 마이너여가지고 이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그나마 메이저 중에서는 저는 신사의 품격의 장동건 씨.
어?
응?
<laughs> 진짜? <laughs> 약간 어리둥절인데? 장동건 씨가 맡았던 캐릭터 중에 제일 비호감 캐릭터 아니었어요?
아, 그래?
어, 그리고 나도 장동건 씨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 신사의 품격을 보고서 약간 정 떨어졌어.
아니, 입 한마디 떼기가 무섭네. <laughs> 아니, 나는 거기서 솔직히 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대사가 너무 좋았어. 그 장동건 씨랑 김하늘 씨랑 잘 되잖아.
응.
그래가지고 근데 약간 뭔가 김하늘 씨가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좀 뜨뜻미지근하게 괜히 밀어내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장동건 씨가 내, 내 나이가 이제 마흔이 넘었다. 난 당신을 진짜 좋아하는데 당신이랑 이런 장난칠 마음의 여유 같은 거 없어요.
응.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당신이 아니라 그러면 난 당신 좋아하지만 여기서 끝낼 거다. 그래서 얘기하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어른은 저렇게 연애하는구나. 난 저런 어른이 되고 싶다.
한 두 번은 물어봐 줬으면 좋겠네, 그래도.
어?
<laughs>
<laughs>
나는, 난 되게 드라마 보고 잘 빠지는데 되게 내가 진짜 완전 폭 빠졌던 캐릭터들 있거든. 근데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쓰레기 어때?
아니 별로. <laughs> 폭 빠졌던 캐릭터들 대부분이 약간 언급을 하면 안 되는 분들이셔가지고 <laughs> 막 나인의 이진욱 씨, 검사 프린세스의 박시후 씨, 막 이런 캐릭터를 그때 제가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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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급해도 되는 분 있잖아요. 우리가 같이 빠졌던 분 있어요. 왕의 남자.
아, 이준기 씨.
어.
응. 와, 미쳤지.
아, 그치.
덥지, 뭐야.
미쳤지 진짜. 어,
제가 처음으로 간 무대 인사가 왕의 남자 무대 인사였어요.
갔어?
아직도 기억나. 그때는 그런 멀티플렉스가 많지 않아가지고 강변 씨지브이였거든요. 그래서 강변 씨지브이에 이제 예매를 한 거예요, 무대 인사를.
응.
그때 이, 이준기 씨가 주황색 코트에 닥터마틴 운동 그 구두 있잖아요.
<gasps> 어.
구두라고 해야 되나?
어.
그 신발을 신고 엄청 큰 십자가 귀걸이 그거 하고 이제 오셨던 그 무대 인사가 아직도 생각나.
음.
그 왕의 남자
내가 봤을 때 이준익 씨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이 왕의 남자의 이준기 씨 캐- 어, 섭외한 거야.
섭외한 거
진짜.
진짜.
와, 어떻게 그런 배우를 발굴했을까?
맞아.
원래 감우성 씨가 그 역할을 하고 싶었다고 본인이.
어?
그 감우성 씨가 그 광대패 또 다른 약간 리더로 나오잖아요.
어.
근데 원래 본인이 그 역할, 이준기 씨 역할 하고 싶어서 발런티어 했는데 이 감독이 딱 잘라냈다고, 안 된다고.
<laughs> 넌 안 돼.
어.
원래 그 감우성 씨 역할이 장혁 씨잖아요.
아,
장혁 씨인데 그때 이제 아마 군 문제로 이제 하차를 하셔가지고 이제 감우성 씨가 되고 뭐 이랬던
아.
어, 그것도 이준익 감독이 참 잘한 일이야. 쳐낸 거.
그게 아마 한국 영화의 N차 관람 열풍을 일으킨 첫 영화가 왕의 남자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저 일곱 번.
어, 저도 한 그 정도 본 것 같아요. 저도.
음, 저도요.
진짜 엄청났어.
아마 N차 관람이라는 말이 아마 그때 생겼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인증하고 다. 어.
그리고 디씨 갤러리가 약간 팬덤화 된 것도 이준기 씨 갤러리가 아마 초반이었고.
그 가냘프고 난 그 마이걸의 잔상 때문에 이동욱 씨? 맞죠? 이동욱 씨한테 약간 안쓰러운 감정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아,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안 된.
왜?
어, 너무 너무 이준기 씨가 인기가 많았으니까.
서브남이, 어.
근데 저는 항상 이 마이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준기 씨에 대한 호감을 원래 가지고 봤으니까 그렇기는 한데 다른 작품도 제가 원래 서브남에 좀 잘 꽂혀요.
음,
어.
그래가지고 가을 동화 볼 때도 저 송승헌 씨보다 원빈 씨를 좋아했고, 음, 옛날에 모델이란 드라마 있었거든요.
아, 나도.
어,
거기서도 전 한지석 씨보다 장동건 씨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리고 난 최고의 사랑에서 차승원 씨 말고 윤계상 씨.
뭔가 그렇게 나도 항상 서브남에 많이 꽂히는 것 같아.
좀 서브남들이 약간 서사가 아 이게 어 마음이 가.
드라마 보면. 맞아.
음,
약간 서브남이 이것도 뭐 약간 뭐 미역의 여염일 수도 있지만 서브녀들은 보통 악녀로 나오는데 서브남들은 되게 멋있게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주는 순애보 어 지고지순 그러다 되게 멋있게 물러나거든.
지고 지순. 어.
그러니까 뭔가 서브남은 아 이게 너는 새드 엔딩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로구나. 그럼 내, 나라도 너의 편이 되어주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을 불러일으킨다니까.
저 그 예전에 성균관 스캔들에서도 <clears throat> 거로 좋아했었거든요.
아 유아 거로 그치.
유한 씨? 어.
어, 저 거로 덕후였거든요.
근데 나는 약간 성스는 책에서는 거로가 진짜 멋있었고 그다음에 그 송중기 씨 한 역할? 그 역할도 너무 멋있었어요.
아,
돈으로 막 처발라버리는데 막 너무 멋있는 거야.
아.
근데 드라마의 거로는 너무 그냥 유아인 같아가지고 내가 좀 그랬네. 어, 좀 그랬어.
어.
근데 저는 거로를 제가 성스를 드라마를 보고 원작 소설을 봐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거로 캐릭터가 너무 좋았고 유아인 씨도 그때는 진짜 제가 완전 유아인 씨의 제 한동안 인터넷 아이디가 유아인이었거든요.
음.
<gasps>
<laughs> 그랬었네요.
어.
그러던 때가 있었어요. 제가 유아인 씨 엄청 좋아했던.
아 그리고 그때 되게 리즈였어. 아니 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쓰레기 그렇게 싫어하세요?
어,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쓰레기랑 또 누구였지?
칠봉이.
칠봉이.
아, 유연석 씨.
어, 저는 어남 칠.
어,
어땠어?
어, 진짜?
난 칠봉이 파였어.
아, 칠봉이 파, 그러니까 이긴 한데 그냥 스토리상으로는 쓰레기가 남편일 수밖에 없다고 난 생각을 했는데 엄청 싸웠잖아.
어,
어. 뭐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한 가닥 반전이 있을 거야. 반전이 있을 거야.
응.
말도 안 돼. 네가 정신이 있는 애면 쓰레기한테 가면 안 돼. 옛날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거 하고 나서 매체 인터뷰 들어왔거든.
어,
그, 진짜 난리였으니까. 근데 근데 제가 그때 케이블 담당이었거든요.
오만 매체 다 돌았잖아요, 그때. 어.
그래가지고 인터뷰를 나눠서 하는데 내가 칠봉이를 못한 거야. 우리 선배가 하게 된 거야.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딱 점심시간에 우리 매체 들어왔는데 밥을 안 먹고 있었어.
음,
아, 내 방으로 들어오는 거 보려고?
어, 난 보겠다 무조건.
어,
그래가지고 칠봉 씨가 오자마자 사진을 하나 찍었지.
어,
한 방 찍고 인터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옷을 갈아입은 거예요. 그분이 코트로. 근데 이제 그때쯤 밥을 다 먹고 기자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했어. 그럼 줄 서서 사진 찍어요, 찍어요.
어.
근데 갑자기 왜 나는 패딩 입은 거 찍고 저 사람들은 코트 입은 거 찍나? 너무 억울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줄을 섰어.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멋있는 옷 입었을 때 다시 찍으면 안 돼요?
어, 웬일이야.
이랬어.
어.
그때 그래서 당연하죠를 찍으면서. 근데 패딩 입었을 때는 안 멋있었나 봐요.
아, 유연석 씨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 나 유연석 씨, 나 유연석 씨 인터뷰했었는데 그때 얘기하지 않았나?
끼를 부리네. 어.
내 어깨에 묻은 오리털을 떼줘가지고 저 응사 볼 때는 쓰레기파였는데 그때 절실하게 후회했거든요.
어.
아, 나는
인터뷰하고 다, 다 칠복이 파로.
어, 나 왜
<laughs>
어.
칠봉이파 아니었나.
어.
아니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패딩을 입고 있다가 인터뷰하느라고 이제 패딩을 벗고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니트에 패딩에서 삐져나온 그 오리털이 이렇게 꽂혀 있었나 봐. 난 그걸 못 봤거든. 근데 유연석 씨가 테이블에 마주, 마주보고 앉아있었거든. 이 대 일이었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나한테 너무 가까이 오는 거야. 순간 내가 너무 얼어가지고 그 인터뷰할 때 가끔 남자 배우들 그럴 때 있잖아.
어. 어.
너무 걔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는데 나는 너무 당황스러울 때 얼굴이 너무 가까이 온 거야, 순간적으로.
어, 그냥 친절을 베푼 건데. 어.
그래서 내가 얼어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어깨에 털을 딱 떼주면서 자연스럽게 자기들 돌아가는데 얘는 아무렇지 않게 한 행동이었거든?
어.
나는 그 상태로 얼어가지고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인터뷰했는지 모르겠어.
이것은 유죄다.
그렇지 않아?
이거 유죄.
그 정도 고백한 거잖아.
어, 이거 유죄지.
아니 얼굴이 삼 센티미터 안에 가까이 왔는데.
해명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나 영어 유치원 예약할 뻔했어.
어.
진짜. 나 사귀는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네. 그 같이 앉아있었던 옆에 그 남자 선배가 귀까지 빨개졌다고 그 얘기해가지고 내가 너무 창피했네.
어, 어떡해. 어.
진짜 되게 오래 입은 패딩이었거든요. 안 버리길 잘했다. <laughs> 그날 거기 입고 가길 참 잘했다. 그래서 그다음부터 어깨 한번 꽂을까 생각했어. <laughs> 인터뷰 할 때마다 털을.
유연석 씨 마, 만날 때마다 꽂아요. 하나씩.
아, 여름에도 꽂아.
머리에 꽂든지. 어.
오만 데다 다 꼽을까.
어, 어. 기억하죠. 우리만 시그널.
아, 저는 또 생각나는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제가 엄청 좋아했어요.
언제요?
이전 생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요.
아. <laughs>
<laughs> 그분의 전생.
아, 현생 말고.
어, 그분의 전생.
어, 어, 깜짝 놀랄 뻔했네요.
어.
네.
바스켓볼 다이어리 맞나?
아, 바스켓볼다의 토탈 이클립스.
저 그거 못 봐요.
왜요?
썸네일로도 지금 심쿵이 사가 심쿵심쿵 해가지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아, 진짜 비치, 에비에이터까지도 좋아했어.
음, 아.
그러니까 계속 좋아했어. 캐치 미 이프 유 캔까지도 좋아했어. 그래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온다. 무조건 봤어. 근데 그분이 약간 자기 잘생긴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에?
왜냐면 어, 잘생긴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어.
아, 맞아. 그것, 어, 그것 때문에 자기가 아카데미를 못 받았다고 생각했고, 그것 때문에
음.
아하.
삐뚤어졌지.
그리고 약간 그가 약간 아이돌 같은 배우였잖아요.
어.
그래서 저 그 얘기 들었거든요. 타이타닉이 미국에서의 우리나라 왕의 남자 느낌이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음,
어.
N차 관람 열풍을 일으킨 십 대들한테 어 그래가지고 사실 엄청 대단했고 타이타닉 상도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그럴만해. 음.
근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노미네이트조차 못됐어요.
맞아.
그게 약간 그 보수적인 그 아카데미 회원들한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사실 걔는 데뷔할 때부터 연기를 잘했거든.
어.
근데 그냥 잘생긴 배우 이런 건 거야.
음. 인기로 승부하고.
어, 얼굴로 평가받는 배우. 뭐 이래가지고 자기 얼굴에 콤플렉스가 있어. 되게 얼굴을 많이 망가뜨리시잖아. 지금 그,
근데 그러니까 그런 평가를 받을 만한 게 감독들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보면 미쳐버리나 봐.
<laughs>
걔를 예쁘게 담지 않으면 미치는 병에 걸렸나 봐. 죽는 병에 걸렸어.
어.
선생님 너무 예쁘니까.
어.
아니, 카메라 앵글로 봐봐. 얼마나 예쁘겠어.
음. 그래서 그 관객한테 전달하려고 별 수를 다 쓰잖아요.
음.
그 초록색 눈을 막.
근데 보통 로맨스 영화일 때는
음.
어.
감독들이 되게 여자 주인공한테 투영되는 경우가 많거든? 여주인공이 진짜 예쁘게 그려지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레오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 기억나요?
음. 아, 진짜.
아니 로미오한테만 <laughs> 조명을 한 세 배 더 쓴 것 같아.
어.
음.
아니 로미오가 너무 반짝반짝해.
어.
비치 이런 거, 비치 보셨어요?
저 못 봐요.
비치 이런 거 보잖아요? 그, 그 무인도 그 섬에 작열하는 태양과 그 파란 바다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물에서 이렇게 쫙 나올 때가 있어. 그 위에, 위에 있다가 머리 확 넘어가면서 거의 돌아요, 진짜.
<gasps> 미쳤다.
음.
극장인데 콘서트만큼 함성이 나와. 막 이렇게.
그거 있다. 우리나라도.
아, 맞아요.
늑대예요.
어, 약간.
도원 씨 이렇게
어.
어.
우산. 나 그때 진짜 난 극장에서 처음 들었어. 어, 사람들이 동시에.
어.
근데 제가 아저씨를 한국에서 못 봤는데 그때
<gasps>
어.
제가 미국에 있을 때라서 아저씨도 그랬다면서요.
아, 그랬나?
원빈 머리 밀 때.
아, 근데 나는 그건 약간 뭐 공감 못하는 게 저는 그 장발 원빈 씨를 되게 좋아했어요.
어.
옛날에 광기 때부터. 그래가지고 나는 머리 밀 때 그냥 좀 아쉬웠는데 다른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어.
어.
어, 드디어 저 더러운 머리를 밀어버리는구나. 광기도 약간 인생 드라마 느낌으로 하는데 그때 최강희 씨, 배두나 씨, 뭐 원빈 씨, 와 나는 아 청춘이 이런 건가?
어.
그 드라마 보면서 나도 막 저렇게 살고 싶다. 되게 재밌고 열심히 살고 걔네가 막 유의미한 성취를 만들어내고 막 이런 거에 푹 빠졌지. 플러스 원빈.
광기까지는 그래도 원빈 씨가 그렇게 아이코닉하진 않았어.
아 그때는 어
너 약간 사람들이 그때 원빈 보고 뭐라 그러냐. 원빈 씨가 프로포즈에서 개 끄는 남자로 유명했잖아요.
음.
음.
근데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원빈을 뭐라 그러냐면 너무 잘생겨서 질린다.
Oh my god.
약간 마이너였어.
어, 너무 잘생겨서 약간 느끼하다.
어.
이런 표현이 많았어. 근데 꼭지. 아, 꼭지에서 거의 원빈 씨 돌아버리죠.
꼭지지에서 꼭 어.
음, 기억이 안 나. 너네 기억력 진짜 좋다.
꼭지 약간 시대극이야, 시대극.
음, 시대극인데 거기서 이제 그 이모뻘의 연상의 여인을 좋아하는 역할인데, 어, 진짜.
어, 정신이 혼미하네.
꼭지 다음에 가을 동화 정점을 찍었죠.
아.
얼마면 돼?
얼마면 돼?
얼마면 되겠니?
뭐 돈까지 줘. 됐어. 돈까지 필요 없어.
내가 주고 싶다 정말.
<laughs>
내가 그거를 보면서 그때 제가 중삼이었어요.
어.
가을 동화 할 때. 그때 저희 학원에 그때 이제 중, 저희 동네는 이제 시험 봐서 고등학교 가는 거여가지고 연합고사 봐야 되니까 중삼들은 갇혀가지고 막 준비를 한단 말이야.
음.
근데 학원에 그 옥상에 매점이 있었거든. 가건물로 만든. 그 거기에 테레비가 있었어.
어.
내가 몰래 거기 가서 가을 동화를 맨날 가을 동화 하는 시간에 되면
<laughs>
어.
보는 거. 옛날에 학원이 막 열한 시까지 하잖아.
맞아.
음.
그래서 그걸 보는데 항상 선생님이 잡으러 오는 거야.
어허.
자습 시간에 애가 사라지니까. 근데 거기에 그걸 보려고 숨어있는 애들이 되게 많다. 그래서 내가 막 매점 아줌마한테 얘기해가지고 막 그 밑에 테이블에 숨어가지고 보고 막.
웬일이야.
근데 마지막 회 하는 날 선생님이 참다 참다가 못 참아서 이제 우리를 다 일망타진하러 온 거야.
아니, 근데 한 번만 더, 더 참아주지.
마지막 회인데. 근데 우리가 마지막 회라고 오늘만 보면 끝이다. 다음 주 내일부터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도 선생님은 못 믿은 거야. 그래서 우리를 복도에 세워놓고 우리는 아줌마한테 그래서 볼륨을 키워달라 그래서 그 귀로 소리를 들으면서 귀로 막 들으면서 울면서 막 봤지.
아. 아! 웬일이야. 아, 웬일이야.
근데 거기서 막 송혜교 씨가 원빈 씨가 되게 좋아하는데 저 송승헌 씨를 좋아하잖아.
어.
그럼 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나 너무 이해 안 가.
<laughs>
아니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어. 그렇게까지는 만들면 안 돼, 그러니까.
야.
서브나는
이입이 안 되잖아.
왜 안 좋아하는지?
주인공한테. 어, 주인공한테 이입이 안 되잖아.
아 원빈을 좋아해야 되는데 심지어 돈까지 주겠다는데 왜 안 좋아할까?
어. 어.
나 그 문근영 씨 가을동화 전인가 후인가 명성황후 나왔었잖아요.
아,
그때 이제 고종한테 첫날 밤에 소박 맞는단 말이야.
음,
소박 맞고 혼자 그 빨간색 그, 그 연회복 같은 걸 입고 상궁이랑 둘이서 앉아가지고 울어요.
음,
이렇게 또르르 되게 처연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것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사람을 소박 났다고?
어.
이 미친 고종놈이?
어.
<laughs> 말이 돼?
아니 근데 진짜 그때 문근영 씨 있잖아요.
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최고인 것 같아.
어.
미쳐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연기도 잘하고 연기도 너무 잘하고 심지어
그런 이미지가 없었지.
아.
그때 우는 연기는 진짜 다 사람 잡아.
가슴이 미어지잖아. 문근영 씨가 울면.
어.
그냥 그 동그란 눈에서 눈물 또르르 떨어져.
어,
솔직히 가을 동화도 초반에 문근영 씨가 그 우는 연기가 알아요? 그 터널 뛰어가다가 이렇게 서가지고 우는 거?
어.
그 장면의 감정이 끝까지 가는 거지.
맞아.
해품달이 약간 아역이 약간 뒤까지 커버하는
어.
어, 어, 어.
느낌이잖아. 약간 아쉬워도 그 아역들이 행복했으면, 행복한 결말이었으면 하는 마음에 계속 보게 되는. 근데 가을 동화도 문근영이 행복했으면 좋겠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송혜교도 행복해야 되지만 문근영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어.
솔직히 그래서 그때는 송혜교 씨가 약간 통통하고 이러던 시절이었어.
어,
그래서 약간 백혈병이라는 병에 걸린 사람의 역할이랑 이게 맞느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역에 못 미치는 거 아니냐, 어?
어.
음,
아역이 제대로 연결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아쉬운 목소리가 그때는 있었다고. 어, 그 정도로 음,
그러니까 문근영 씨가 너무 예쁘고 연기도 너무 잘하고.
맞아.
그 처연함이 진짜 어우.
어, 지금 뭐 지금도 아니지. 그러니까 그 아역 시절에 막 김소연 씨나 김유정 씨나 난 그거 파급력이 거의 비교가
음,
어,
안 됐어.
음,
진짜.
문근영 씨 그, 그 시절에 문근영 씨는. 그리고 어린 신부도 너무 예뻤잖아요.
맞아. 그치, 그치.
맞아.
김래원 씨랑 같이 찍은 영화죠.
어. 근데 사실 그 영화에서 김래원 씨도 되게 나를 설레하긴 했지만 김래원 씨가 설렐 수 있었던 건 문근영 씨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문근영이 너무 예쁘고 롤모델이니까 거기에 그냥 이입을 한 거지.
어,
김래원 씨 때문에 이입을 했냐? 이건 또 아닌 거지.
어, 그건 아니야. 그리고 난 바람의 화원도 문채원 씨 너무 예쁘지만 나는 투샷이 있으면 문근영 씨만 보이는 거야.
음,
어,
음,
어, 진짜 문근영 씨가 그냥 남자였으면 좋겠다. 또 그 순간에는 정말 저 사람이 진짜 남자여서 그 여자를 숨긴 그 사실 때문에 저렇게 괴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막 이런 <laughs> 거를 막 응원하면서 <laughs> 내가 그걸 보고 있더라니까. 그리고 아마 그 드라마로 최연소 대상을 받았을 거야, 연기 대상을.
맞아요.
어, 너무 좋았어
음.
그때 문근영 씨는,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우리가 설레게 했을 때 막 남자 주인공 얘기를 하지만 그때 난 문근영 씨가 나온 모든 작품을 너무 열심히
진짜. 어.
음.
보고 어, 문근영을 봤어.
그냥 문근영만 봤어. 너무 예쁘고, 어, 진짜. 그리고 목소리도 되게 뭐라, 되게 그 톤이 있어요.
음.
독특한 톤이 있어요.
음.
나 하, 문근영 씨 작품 좀 해줬으면.
그때 그때 문근영 씨 이제 최고.
요즘에 작품 안 할까?
근데 할 것 같아. 이번에 머리 단발로 잘랐는데 뭔가 이유가 있어서 잘랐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음. 음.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 아역 이미지가 너무 세면 사실 문근영 되게 지금 삼십 대잖아요. 삼십 대 중반 정도 됐죠.
음. 삼십오.
어, 근데도 그 아역일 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너무 큰 사랑을 받으면 컸는데도 계속 애기 같은 거야.
네.
음.
그래서 좀 사실 남자 배우들은 그래서 그때 군대를 갔다 오거나 이러면 조금 공, 이런 게 있는데 여자 배우들은 옛날 아역들은 그래서 막 벗고 이랬잖아요. 그 아역 이미지를 벗으려고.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문근영 씨도 중간에 벗은 건 아닌 엔디자인이라고 무슨 씨에프송을 불렀는데 거기서 약간 스모키 화장 같은, 그때 좀 유행했어요.
음. 음.
스모키가.
음.
스모키 화장하고 약간 짧은 검은색
어.
음.
원피스 입고 막 춤을 추는데 그거 가지고 좀 난리였어.
안 어울린다고.
어, 안 어울린다.
그러니까 좀만 이렇게 하면 좀 사람들이 그걸 어?
어. 음.
문근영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김유정 씨가 그 드라마가 잘 되긴 했지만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박보검 씨랑 키스했을 때 유정이랑 키스를 저렇게 진하게 한다고?
어.
막 이래 난리가 났었잖아요.
<laughs>
응.
그것처럼 너무 아역인 이미지가 세면은 약간 사람들이 다 이모, 삼촌이 된 마음으로 자꾸 얘를
맞아, 맞아.
그치.
보니까. 사실 전 유승호 씨도 진짜 좋아하는데 유승호 씨도 지금 어른이 됐고 어른 된 지 한참 됐죠.
응. 한참 됐지.
음.
한참 됐고 뭐 더 이상 이제 되게 애기 같은 느낌이 없는데 그냥 계속 나는 유승호 씨가 애기 같거든. 아직도 난 집으로 같아.
<gasps>
그래가지고 유승호 씨가 뭐 하면은 그냥 다 귀엽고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제가 가슴으로 낳은 장남이시거든요. <laughs> 제가 가슴으로 낳은 장남이 유승호 씨 차남이 박지민 씨셔가지고 <laughs>
두 분이 그 사실을 아시나 모르겠네요.
어.
어, 아셨으면 좋겠다.
마음이 어머니인데 지금.
어, 지금 내가 엄마처럼 널 사랑하고 있는데. 그래서 유승호 씨가 나온 작품도 그러니까 뭔가 나를 설레게 하는 거는 캐릭터가 나를 설레게 한다기보다 그 배우가 나오는 작품이 그 솔직히 유승호 씨가 한동안 작품 선택을 되게 잘 못한 적이 있었다?
응.
음,
너무 재미없어도 그냥 유승호니까 보는 거야. 내가 조카 재롱잔치 보는 <laughs> 마음으로.
음,
맞아, 그럼 또 봐줘.
어, 그럼 또 봐줘.
응.
그리고 또 보다 보면 또 알죠. 망드라고 하는 드라마도 보다 포기하면 그냥 망드다? 근데
응.
음,
시작부터 끝까지 보면 그래도 어쨌든 그 기승전결이 있기 때문에 또 괜찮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다 괜찮아.
나 이준기 씨 작품을 약간 그런 마음으로 봤고, 그래서 보다 보면 시청률이 뭐 잘 안 나왔다고 해도 약간 작품을 잘 본다 이런 느낌 들더라고, 이준기 씨가.
음. 음.
그래도 어, 괜찮은, 어, 어, 알겠다.
왜 골랐다? 왜 골랐는지 알겠다.
음.
어, 그러니까 뭐 막 개늑시하고 막 이럴 때도 처음에는 아, 이미지 벗으려고 일부러 저런 거 한다 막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개늑시를 보다 보면 아, 그 이미지고 뭐 그건 다 떠나서 그래도 작품이 괜찮다.
음.
어, 이 사람이 연기적으로 도전해보고 싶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납득이 돼.
음. 아니, 근데 어떤 시대에 여성 시청자들을 항상 설레게 하는 분이 있잖아요.
있나?
김은숙 씨 작품 드라마들. 김은숙 작가님 작품의 남자 주인공들이 항상 그 동시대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
음. 서브 남주까지 거의 완벽하지.
거의 서브까지.
어.
음.
난 근데 별로였는데. 뭐 이광수 씨 뭐 이런 거부터 생각을 하면 <laughs> 어.
근데 김 오네요.
아, 그건 어.
근데 그거부터는 아니니까. 근데 김은숙 작가님 작품 캐릭터 중에서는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좋았어요?
저 썬이요.
응?
썬.
아, 썬!
이종석 씨. 어.
어.
그 캐릭터도 아주 지고지순한데 막 안 그런 척하지만 되게 지고지순하잖아. 그런 게 좀 좋아. 그 갭 차이.
저 현빈 씨 괜찮았고요.
시크릿 가든.
네. 그렇게 장난식으로 툭툭 건드는 거 좋아해. 이민호 씨가 연기한 건 그냥 이민호 씨 미모에 빠져서 푹 봤고,
뭐요? 상속자들이 아니면
상속자들.
상속자들도 그렇고 더킹은 안 되죠.
더킹도요? 네.
그거 안 되죠. 그 상속자들은 정말 힘들었다. 근데 이민호 씨 어.
아, 나 너 좋아하냐? <laughs>
<laughs> 배우들이 오타인 줄 알았다고.
아.
용서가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 김은숙 작가님 작품은 그 작가님만 쓸 수 있고 그 작가님의 대사를 잘 살리는 배우들이 있어.
어. 아니 근데 누군가가 물어보면 어떡할 거예요? 나 너 좋아하냐?
뭘?
이렇게.
뭐 어떻게 알아? <laughs> 이렇게.
네가 알겠지.
어 진짜.
음.
진짜로. 피가 식는다.
아, 근데 내가 좋아하면 또 다를 수도 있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나한테 나 너 좋아하냐?
아, 그럼 정 털릴 것 같아.
근데 이민호 얼굴이면 괜찮잖아.
어, 안 좋아해도.
그럼 <laughs>
<laughs> 내가 설령 어, 넘볼 수 없는 선이네 이렇게 해서 싸무렸더라도 리민호 씨가 나 너 좋아하냐 하면 또 활짝 또 내 마음이 열리는 거지.
어. 나 너 좋아하냐? <laughs> 그래서 또 좋은 캐릭터, 우리가 미처 기억하지 못한 그런 좋은 캐릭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같이 코로나 시국에 정주행을 하면서 이겨내 보겠습니다.
그치. 응. 개방.